헝그리앱 티비.
아이덴티티 모바일이 신작 모바일 알피지 그랜드 체이스 M의 차원의 틈 플레이 영상을 공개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그랜드 체이스 M은 온라인 게임 그랜드 체이스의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알피지로 올 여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. full 쓰리디 그래픽을 바탕으로 hack and slash 방식의 호쾌한 타격감과 액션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 특별 페이지를 통해 공개된 영상은 그랜드 체이스 M의 무한던전 차원의 틈 플레이 영상인데요. 차원의 틈은 끝없이 이어지는 던전을 다섯 개 캐릭터로 구성된 파티가 차례로 해결해 나가는 콘텐츠로 보다 높은 레벨의 던전을 클리어할수록 더욱 많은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영상에서는 각 캐릭터들이 보유한 스킬을 활용해 전략적으로 파티 플레이를 즐기는 모습과 함께 hack and slash 방식의 특유의 매력을 느껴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아이덴티티모바일 관계자는 이번 영상에서는 전략 전투를 위한 각 캐릭터의 매력과 시원시원한 타격감에 주목해 주시길 바란다며 그랜드 체이스 M의 특별 플레이 영상 공개 소감을 밝혔습니다. 전 세계 이천만이 즐기는 인기 온라인 게임 그랜드 체이스를 모바일로 이식한 그랜드 체이스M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 체이스M 특별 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
헝그리앱 티비.